빗도 같이야. 이거는 아기 빗. 아기도 빗이 필요하다 그러더라고.
음,
빗이랑 이거는 브러쉬. 샴푸해주는 브러쉬야.
음.
이거 뭐지? 이건 손수건. 바지 손수건.
다행이네.
블리스베베 욕조. 요즘 이게 엄청 핫하더라고. 이게 요즘 떠오르는 욕조래. 근데 샤워도 되고 bouncer, 헹굼, 수유 시트, 아기 비데. 여기 앉혀가지고 막 수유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만능이네, 만능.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부셔야 되나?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요즘 이게 핫하다고. 되게 생각보다 크게 안 크다.
작다.
나는 맨날 욕조 너무 커가지고 보관이 힘들어가지고.
오, 이거 괜찮다.
이거는 크기가 마음에 드는데?
크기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오, 미끄럼 방지도 된다, 여기가. 이렇게.
손바닥 올려놔봐.
아린이를 일단 앉혀보자, 한번.
코끼리랑 깔맞춤인데?
오! Bouncer. 이렇게 해서 bouncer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수유해도 된다는 거야.
<laughs>
그리고 씻길 때도 이렇게 이렇게 씻기고, 등 씻길 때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씻기면 된대. 그래서 나 혼자 씻길 때도 이렇게 이렇게 씻기고, 머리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감기고.
응. 하고, 아구 기분 좋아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감을 거야, 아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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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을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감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감을 거야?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씻겨줄 거야. 그리고 이게 물 빠짐 이게 있어서 그냥 이렇게 샤워기로 뿌려서 닦을 수도 있는 거야.
응, 잠깐만.
이 빗이 이거는 이렇게 비껴주는 거. 비껴주는 거고
귀여워.
이렇게
얼마 없는 머리.
귀여워. 아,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은가 봐.
시원해? 어때? 이렇게 머리 좀 넘기자. <laughs> 그리고 요거는 샴푸할 때 쓰는 건가 봐. 되게 부드러워.
어,
비누칠 해가지고 슝슝슝슝슝 할 거야. 땜지? 슝슝슝슝슝 할 거야.
기분 좋은가 봐.
<laughs> 이걸로 해보자. 목욕하자 지금. 그동안 자기가 맨날 목욕해주잖아. 자기 이제 바쁘면은 내가 해야 되니까 이 욕조면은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물장구 칠 슈너글까지. 나는 베란다에 보관해서 저게 좀 차가워져 있어.
응, 응.
그래서 따뜻한 물로 좀 데펴줘야지.
너무
슈너글은 이것만 익혀도 목욕 가능한데
응.
이거는 아린이 물장구 치는 거 좋아하니까.
응.
자, 목욕합시다.
아니, 왔어요.
용이 목욕하는 날이야.
<laughs>
오이자. 아이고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그래서 찍었어.
이렇게?
응.
아니, 차가워요.
시원. 아, 여기 어때? 편하지? 등부터 못 참겠다. 그냥 이 상체만 좀 찍어줘. <laughs> 뜨거워. 귀여워.
너무 세? <laughs> 되게 귀엽지? 아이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좋은가 봐.
좋아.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laughs>
무슨 표정이야? 겁나?
아린이 부끄러워요. 아이고 따뜻해라.
아, 귀여워.
아이고 따뜻해라. 머리 감을 시간. 혼자서 머리 감길 수 있어서 좋아. 나 맨날 내가 해보면 너무 팔목이 아팠는데. 엄마랑 바라보면서 목욕하고 있지.
<laughs> 귀여워.
뜨겁다.
아니, 팔을 왜 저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 감겨줄게요.
귀여워. 엄청 귀여워.
물로 이렇게 거품.
어허.
<laughs> 표정이 왜 그래? 간지러워? 이렇게 감겨줘요. 이렇게도 감겨도 되고 그냥 엄마가 손으로 이렇게 감겨도 돼.
아이고, 얌전해라, 우리 아가.
근데 이거 이렇게 감기고 얘로 이렇게 마무리해준 게 더 낫더라. 시원하세요. 시원해라 우리 아린이.
팔을 올리고 있는 게 겁먹은 거야. 봐봐.
추워 추워 추워. 중간중간 물을 뿌려줘야 돼요. 추우니까요. 같이 하면 한 사람이 샤워기 잡고 한 사람이 귀 막아주면 좋은데 혼자 하니까. 오, 추워. 한 번 더 물 뿌리고 한 번 더 물 뿌리고.
<laughs> 그래도 점점 적응되는지 안정되고 있어.
응. 처음엔 무서웠어. 자, 이제 얼굴 닦자. 귀도 닦고 눈도 닦고 눈도 닦고 이마도 닦고 이쪽 귀도 닦고 목덜미도 닦아요. 목덜미도 닦아요. 목덜미도 닦아요. 어이구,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물 한 번 더 뿌리고 비누칠 하자 이제.
따셔. 아이고, 따셔.
자, 비누칠.
아이고, 좋아. 아이고, 맨돌맨돌.
다리도 이렇게 닦고. 등 닦을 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비데로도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헹구자. 헹구는 것도 여기서 바로. 아니, 좋지. 물 빠짐 있으니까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구멍 뚫려서 좋은 것 같아.
헹굴 때도 이렇게 돌려서
음.
이때 머리 뒷머리도 좀 해주고 반대편도 헹구자. 아유, 따뜻해라. 아이고, 끝났다. 금방 끝났어요. 이제 물장구 치자. 자, 물장구 칩시다. 머리를 안 말려줬어.
뜨거울 것 같다.
물장구 치는 동안 머리 말려줘야 돼. 재밌어? 재밌어요? 응?
<laughs> 표정이. 네, 재밌어?
재밌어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머리를 이제 좀 내려보자. <laughs> 이거 신생아도 쓸 수 있는 빗이래. 짜잔! 좀 여자애 같나요? 더 남자애 같네? <laughs>
그 남자애 같은데? 귀여워. 냉장고가 좋아요.
금방 좀 먹는 거 귀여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다.